네, 안녕하십니까. 아이키도 캐스트 구도의 도장장 윤준환입니다. 예, 오늘 오랜만이죠. 요, 요 지금 화면에서요. 다들 코로나 때문에 몸이 근질근질 하시지 않으세요? 이천이십 년도 정말 잊을 수 없는 한 해였었는데 여러분들은 좀 어떠셨습니까? 어, 저는 나름대로 예, 힘들기도 했지만 선물도 많이 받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하나 렌즈 보고 렌즈 보고.
한 번 더. 뭐 하고 계세요?
음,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대변신 중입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딘딘딘.
자, 아빠, 자, 이 앨리스 사줄게. 한마디만 해봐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엄마가 엄, 엄마 뭘 하러 가려고 했어?
앨리스.
앨리스.
앨리스하고 아이스크림하고 젤리?
이제 인사해보자, 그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인사해봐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엄마 탕 먹을래.
다시.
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짠! 어떻습니까? 어, 이천이십 년도를 마무리하는 예, 기념으로 머리를 바꾸게 됐습니다. 어, 위례 까르담 헤어라고 꼭 한번 검색해보세요. 제 처제가 저기 하는 미용실인데 정말, 어, 처제 센스가 너무 좋아서 거기 가면 항상 문전성시입니다. 예, 사람들이 예약, 그래서 가실 때는 꼭 예약을 예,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까르담 헤어입니다. 예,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어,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을 기준으로 어, 역사는 그 전과 그 이후로 나뉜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, 예, 코로나가 참 우리에게 많은 영향도 미쳤고 그로 인해서 참 많은 생활 패턴의 변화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뭐 이렇게 대면에서 뭔가 했었던 그런 이벤트들 뭐 사실상 거의 없다시피 했었죠. 예, 도장에서 수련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요. 근데 그 덕분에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아이키도를 알릴 수 있는, 어, 알릴 수 있는 그런 수단 또는 그런 기회가 늘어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었던 한 해였습니다. 그 나름대로의 또 얻는 또 공부와 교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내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올바른 aikido, 멋있는 무도 문화를 알리는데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정말 올 한 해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, 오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더욱 많은 사랑과 관심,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욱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